안녕하세요. 빵순돌남매티비입니다. 오늘은 툭툭블럭 시간입니다. 오늘 툭툭블럭 시간에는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다이아 곡괭이는 마인크래프트에서 나오는 다이아 곡괭이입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툭툭블럭 만들 때 필요한 색깔 알려드리겠습니다. 갈색, 연한 갈색, 진한 갈색, 검은색, 민트색, 하늘색이 필요합니다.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검은색 여덟 개를 두 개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두 개짜리 두 개를 먼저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다이아 곡괭이 윗부분을 한번 대충, 어, 크기를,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부분 모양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막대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진한 갈색과 그냥 갈색, 검은색입니다. 준비해주세요. 먼저 그냥 갈색에다가 진한 갈색을 붙여줍니다. 옆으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 이 대각선으로 보자면 여기죠. 여기다가 하나 더 붙여줍니다. 붙였으면 하나 더 위에다가 갈-, 그냥 갈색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해서 무늬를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의 길이를 해주세요. 어, 그리고 많이 한다면 바깥 테두리에 검정색이 많이 필요합니다. 막대기를 만들어주세요. 영상을 멈추고. 막대기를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하나씩 검은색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밑에는요, 이렇게 세 개씩 하나 밑에 가운데는 하나로 놓고 옆에마다 두 개씩 꽂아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두리가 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곡괭이의 윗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색은 민트색과 하늘색입니다. 만약에 윗부분을 그냥 민트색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 민트색만 쓰시고 하늘색만 하고 싶으신 분은 하늘색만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에메랄드 곡괭이를 하고 싶으시다면 초록색을 써도 되고요. 어, 철곡괭이를 하고 싶으시다면 흑, 어, 회색, 회색을 써도 됩니다. 자, 저는 더 예쁘게 하기 위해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화면을 멈추고 잠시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네, 이제 여기 테두리를 할 거예요. 이제 테두리를 한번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부분은요, 세 개짜리로 이을 거예요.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세 개짜리로 이으겠습니다. 이렇게 이었으면 여기 하나에다가 하나짜리를 하나씩 놔줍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양을 만들었던 걸 빼가지고 여기와 여기를 한번 여기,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지금까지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번엔 아까 두 개짜리로 여기를 대각선 정도로 이어줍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다섯 개를 이어서 이것처럼 다섯 개를 이어서 여기, 여기에만 붙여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대각선으로 여기 두 개를 붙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만들어줬으면 아까 만들었던 막대기를 이어 붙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어 붙여서 이렇게 곡괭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걸로 잘 써서 이렇게 장식도 하고 예쁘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